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언약궤
2025년 10월 31일 금요일 사무엘하 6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묵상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며 온 마음으로 춤추고 찬양하던 그 기쁨이 우리의 묵상 가운데 회복되게 하옵소서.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높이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며 성령의 감동 속에 부흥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무엘하 6장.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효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사무엘하 6장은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중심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하는 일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 언약궤를 옮길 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인간의 방법으로 옮기려다 웃사가 죽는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이를 통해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다시 말씀에 따라 준비하며 온 마음으로 찬양하며 언약궤를 옮겼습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춤추는 예배자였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 예배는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감격하는 마음입니다. 교회 부흥도 바로 이 예배의 회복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마음이 식은 교회는 힘을 잃지만 하나님의 임재의 기쁨이 있는 교회는 세상을 감동시킵니다. 오늘의 성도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부흥은 예배와 순종 그리고 하나님 중심의 믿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무엘하 6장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예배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기쁨으로 찬양하며 춤추던 그 믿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형식이 아니라 마음과 영으로 드려지게 하시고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배 속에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 세상을 감동시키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